이거는 어디다 놓을까?
와, 오,
네. 고춧가루 조금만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거 다 들었네.
여기는 서울 마포구 용강동, 일명 갈비거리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이곳에 1952년부터 대를 이어서 해장국을 만드신다는 서씨네 해장국집을 찾아왔습니다. 휴일 없이 이른 아침부터 하는 곳이라 일요일 아침 해장국 한 그릇 먹으러 찾아왔습니다. 들어가 보자. 고고고! 테이블 7, 8개의 아담한 식당. 믿고 먹는 김영철 선생님 맛집. 예전에도 각종 매스컴에 많이 소개된 곳. 그리고 오래된 집답게 100년 전 마포나루 사진도 붙어 있었습니다. 아무튼 메뉴판. 일단 요즘 물가 대비 착한 가격이었고요. 다양한 해장국 메뉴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선지해장국 특과 내장탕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환청이, 누가 해장국만 시키라고 했던가. 그래서 본의 아니게 소주 1병과 소 양무침 주문했습니다. 술쟁이들의 핑계는 끝이 없습니다.
보리차 좋은 집이 좋아. <laughs> 아,
연세 지긋한 어머님 두 분이 운영하는 곳. 반찬부터 내주셨습니다.
아유, 팔기는.
딸랑 김치 하나 주는 곳도 많은데 5가지 김치와 장아찌를 내주셨습니다. 게다가 정갈함은 덤, 무생채와 석박지, 당연히 직접 다 담그신 반찬이고요. 깻잎 장아찌, 부추 김치, 배추김치가 나왔는데요. 계절별로 반찬은 바뀝니다. 고기 찍어 먹는 특제 소스도 주셨고요. 일단 생명수로 목에 때 좀 벗기겠습니다. 해장하러 왔다가 네 발로 기어나가게 생긴 곳.
이거는 어디다 놓을까?
와, 얘가 뭐예요?
국물이 먼저 나왔습니다.
해장국.
아, 이쪽으로. 예. 오, 보글보글.
네. 고춧가루 조금만 넣으시면 돼. 네.
예.
선지해장국 특입니다. 가격은 9,000원.
오, 알겠습니다.
이어서 내장탕. 국내산 소 내장탕 9,000원. 걸쭉한 내장탕이 아닌 맑은 내장탕. 먼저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고춧가루 선지국에 넣고요. 2스푼이나요.
와,
그리고 양무침도 나왔습니다.
음, 예, 예.
너무 매울 것 같은데. 매운 거 좋아하세요?
<laughs>
네.
매운 말씀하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역시나 국내산 소양 무침, 미나리 등 각종 채소와 김치, 일반 양과 벌집양이 푸짐하게 들어간 두루치기 같았던 양무침. 주문한 종목 다 나왔습니다. 제 몫으로 시킨 내장탕엔 소금, 후추 좀 넣고요.
우,
살살살살 섞어서 국물 맛부터 보겠습니다.
버섯. 아, 여기 깔끔한 거구나. 아우,
정말 깔끔한 맛.
야, 곱창이 아주
내용물도 아주 푸짐푸짐했습니다.
맛있는 거 다 들었네. 예,
곱창, 막창, 벌양, 그냥 양. 요번엔 와이프 몫으로 시킨 선지 해장국 특. 국물 먼저.
음, 그냥 먹어도 깔끔하니 맛있다.
맑은 서울식 해장국 스타일.
선지.
서울식이라고 해서 내용물이 깍쟁이처럼 나오진 않았습니다.
선지, 콩나물,
선지를 비롯해서 각종 내장이 푸짐푸짐. 여기에 콩나물과 우거지.
아,
정말 얼큰하면서 시원하겠습니다.
푸짐푸짐하다.
오, 푸짐하다.
딱 한 숟갈 뜨면 바로 해장될 것 같은 느낌.
음,
저도 한 입 맛봤습니다.
아하, 오, 야,
근래에 맛본 해장국 중에 거의 탑인데요.
곱창.
70년 전통의 노하우 절대 무시 못합니다.
어우, 진짜 깔끔하다, 이거.
음.
깊으면서도 개운한 맛.
아하, 짠.
이제 본격적으로 쭉쭉쭉 달려보고 먹어보겠습니다.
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양, 국내산 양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것도 흔치 않을 듯 합니다.
여기다 찍어.
야,
식감이 쫀득쫀득 쫄깃쫄깃.
음. 오, 쫀득쫀득하다. 양념도 맛있고.
김치가 이렇게 들어있어.
여기도 밥 비벼 먹어야 돼.
야, 미나리에다가 김치에다가 양 하나 샥 올려 샥.
양무침이지만 곱창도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신의 한 수 반찬은 바로 깻잎. 저희 와이프 1순위. 짜지도 않고 입에 착착 달라붙는 깻잎에 완전 반해버렸습니다. 아이 좋아라. 다시 선지해장국으로 돌아와서 선지해장국의 시원한 맛은 콩나물과 우거지 담당.
밥을 싸서.
저도 선지 한 덩어리 맛 좀 봐봤습니다.
오, 탱글탱글하다.
포근포근 고소고소.
야,
그리고 제 입맛의 1순위 반찬은 바로 배추김치.
야, 우와. 야, 먹기 힘든 김치 한번 먹어봐. 와, 이런 김치 오랜만이야. 젓갈 없는 김치 맛이야. 젓갈이 안 들어가고 그냥 국물이 자박자박한 게, 야.
젓갈 대신 간장이요. 아무튼 오늘의 제 입맛의 1등 반찬은 바로 배추김치. 서울김치 그리우신 분 꼭 한번 들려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아야겠지요. 알코올 주스를 먹다 보니 건더기는 거의 다 먹었군요. 그래도 안쪽 깊숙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도 말았습니다. 사부작 사부작 사싸 사부작. 팔목 운동 열심히 하고 크게 한술 떠서 셋, 넷, 아웅.
핫도그에 소시지를 맨 마지막에 남겨두듯 곱창을 마지막으로 슝. 배추김치가 워낙 독보적이어서 그렇지 부추김치 또한 끝내줬습니다.
아, 김치 하나만 주세요. 우와.
저는 끝까지 배추김치,
와.
마나님은 깻잎 장아찌. 각자 좋아하는 게 따로여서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안 그랬으면 한 가지 거덜날 뻔.
비벼 먹는다고?
그리고 마나님은 초반에 얘기했듯 양무침에 밥 비벼 먹었습니다. 볶음밥과 비빔밥을 유난히 좋아하는 와이프. 입이 짧아 깨작깨작 하는 것보다는 보기 좋습니다. 잘 먹고 건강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전 너무 과식이라 탈이고요.
깻잎도 깻잎.
끝까지 마나님은 깻잎, 저는 배추김치.
샥 가자.
치킨 먹을 때 가슴살 좋아하는 사람과 다리 날개 좋아하는 사람이 만나면 금상첨화듯 저희도 짝짝꿍이었습니다. 환상의 짝꿍.
아, 땡.
막잔.
끝까지.
마지막 한 방울까지 추르륵.
남았네?
마포에서 만난 인생 해장국집 서씨네 해장국집.
어, 머리에 탈탈탈.
마지막 발우공양까지 성공!
<laughs> 잘 먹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